자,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서울전화 2128-2612번, 서울전화 2128-2612번으로 전화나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부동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영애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그 두 번째 부동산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채영애 대표님이 선정해주신 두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드리는 수정구 사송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판교역, 야탑역, 모란역까지 자차로 10분대면 도달 가능하며 서울의 강남역, 양재역, 잠실역도 차량을 이용해 20분대로 도달 가능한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대표님, 사송동의 주거 환경은 어떤가요?
네, 사송동의 주거 환경이라고 하면 판교 IC에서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있으면서 지금 현재 숲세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두 동으로 되어 있으면서 숲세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판교에서는 아주 귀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개드리는 사송동 다세대 주택은 총 3층의 건물로 방 3개, 거실, 주방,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 더불어 넓은 야외 테라스까지 이용 가능한 신축 다세대 주택입니다. 또한 사송동은 제2판교 테크노밸리의 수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2판교 테크노밸리는 첨단산업, 통신, 문화산업이 복합된 클러스터를 형성하며 창조경제 랜드마크 도시로 조성 중이며 차량으로 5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편리한 생활권입니다. 다양한 교통호재를 품고 있는 수정구 사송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자, 이번에는 경기도 또 다른 쪽이죠. 성남시로 가보겠습니다. 수정구 사송동에 이번에는 오피스텔은 아니고요. 다세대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곳인지 개요와 건물 특징 체크해 보도록 하죠.
네, 사송동에 지금 현재 다세대 주택은 지금 판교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판교 역과 야탑역의 생활권이기 때문에 상당히 입지가 좋고요. 여기에서 또 강남까지 거의 한 20분이면 닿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편도 편리하면서 여기에 지금 현재 동판교 IC에서 약 3분 거리에 있습니다. 동판교 옆에 판교 옆에 있는 주택이고요. 대지는 65.07제곱미터이면서 분양은 63.94제곱미터입니다. 대지보다 분양 분양 평수보다 대지 평수가 더 넓은 그런 근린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층수는 총 3층에서 2층이고요. 구조는 3룸에 거실, 또 욕실 2개, 주방, 베란다 이렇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준공은 2019년도 4월 달에 준공을 했고요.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이면 되시겠습니다. 건물 특징은 지금 현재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동으로 되어 있으면서 주차장은 1대1 모두 완벽하게 할 수 있고요. 또 모든 게 금으로 둘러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럽고 고급스럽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현재 이렇게 해서 베란다를 보신다면 또 내지는 앞에 거실의 앞유리, 통유리를 본다라고 하면 칼라 유리로 되어 있으면서 밖이 안을 들여다볼 수가 없고 안에서는 밖을 모두 굉장히 아름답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모든 게 수입자재로 썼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하고 아름답게 볼 수 있으면서 여기에 또 주방 거실에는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메이커의 지금 현재 이 수납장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완고하고 아주 굉장히 탄탄하고 좋습니다. 이 부분에 지금 우리가 설거지 할 때 여기에 보면 앞에 밖을 내다볼 수 있는 창문이 있다라는 부분을 장점으로 볼 수 있으면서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완비되어 있는 그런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깥으로 야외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베란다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 나오면 이렇게 들도 보고 산도 볼 수 있고 여기에서 그야말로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야외 테라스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완벽하다라고 보시는 그런 전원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4월에 준공된 신축이죠. 공간 아주 시원하게 나와 있습니다. 방 3개, 지금 화장실은 2개가 있고요. 여기에 베란다까지 나와 있는 구조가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사실 이렇게 보기에만 시원하고 통유리 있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 보기도 좋을 뿐더러 실제 자재도 정말 고급스럽게 꼼꼼하게 신경 써 있기 때문에 직접 가서 보고 만져보시고 느껴보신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건물을 이런데요. 이 동네는 또 어떤지 굉장히 또 궁금하실 거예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와 호재는 어떤가요?
네, 판교역에서 자동차로 한 5분 정도 걸리는 곳인데 판교는 이미 많은 구축이 되어 있는 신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판교에서는 지금 현재 많은 IT 산업들이 있기 때문에 인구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아파트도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반면에 여기 아파트 가격에 거의 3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 지금 현재 다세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동판교 IC에서 자동차로 바로 곁에 있어 3분이면 충분하게 갈 수 있으면서 판교 IC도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용인 외관 용인 서울 고속도로를 통해서 또 분당간 내곡 간선 고속도로를 통해서 바로 강남에서 20분이면 닿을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분당 수서간의 도시와 고속도로와 서울 외곽 고속도로가 사통팔달로 인해서 모든 게 다 되어 있다라고 보면 입지는 서울과 강남에서 내지는 서울에서 모두 20, 30분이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또 옆에 보시면 이렇게 판교에는 많은 학교들과 또 지금 주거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이쪽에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학교는 나름대로의 바로 곁에 있기 때문에 초중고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도보로도 가능한 학교 학군이 나름대로 놓여져 있습니다. 또 이 부분에 대해서 판교는 많은 생활권이 놓여져 있습니다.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그런 부분에 이렇게 판교 테크노밸리도 있습니다만 백화점이 있고 그 백화점 옆에는 아트센터도 놓여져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또 이렇게 이동을 하실 때는 성남 버스 터미널도 있고 또 수자원 공사도 바로 곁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주변이 굉장히 좋고 청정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남시청과 우체국, 세종연구소도 바로 곁에 있어서 나름대로 상당히 앞으로의 발전할 수 있는 요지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판교역에서 그 전철로 한정거장이면 청계산입니다. 청계산도 갈 수 있으면서 공원, 식물원 모두 다 갖춰져 있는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신분당선에는 이렇게 분당선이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강남에서 판교 가고 동탄까지 가고 있습니다만 이 부분이 강남에서 삼성까지 가면서 앞으로 동탄까지도 갈 수 있는 이 신분당선이 또 용산까지도 가면서 삼성까지 가는 이런 연장선이 계속해서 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테크노밸리입니다. 테크노밸리는 1, 2, 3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테크노밸리가 조성이 되면서 많은 직장인, 많은 연구원, 많은 역에 수요할 수 있는 그 주변에 식구들까지 있다 보니까 테크노밸리로 인해서 주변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만 1, 2, 3도 5분 안에 모두 갈 수 있는 이렇게 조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부분이 판교 테크노밸리로 인해서 교통편이 많이 좋아졌습니다만 월곡과 판교선의 복선 전철도 지금 2024년도면 여기도 신설이 들어갑니다. 이 구간이 모두 모두 지금 현재 구간이 11개 구간이 들어가면서 환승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환승으로 인해서 모두 어디든지 갈 수 있다라는, 동서남북 다 갈 수 있다라는 부분과 또 이렇게 동력 분산역이기 때문에 고속열차입니다. 이 부분에 250km를 달린다라고 하면 아마도 굉장히 생활권에 1시간이면 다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고요. 또 알파돔시티가 지금 현재 판교역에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옆에 이렇게 아파돔 시티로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곳에는 호텔, 오피스텔, 오피스 여기에 주거할 수 있는 모든 그 상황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2019년도 지금 준공이 앞에 서 있습니다. 이렇다라고 하면 또 여기에 판교에는 많은 인구가 또 유입이 될 거라고 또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또 지금 현재 그 성남이지요. 성남시 수성구 사송동입니다. 이래서 송파에서 판교까지 다 이렇게 성남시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성남시 의료원이 지금 현재 개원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또 성남에 지금 현재 우체국도 이렇게 사회 기반 시설로 인해서 여기 생활체육까지 할 수 있는 모든 생활 기반 시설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송파에서 지금 현재 8호선이 연장되고 있습니다. 이 8호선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야탑까지 온다라고 하면 야탑에서도 지금 현재 남한산성 또 내지는 경의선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이 경강선을 간다라고 해서 이 경강선으로 해서 분당선 또 내지는 성단 8호선, 8호선으로 인해서 잠실까지 달 수 있다라고 해서 이 전철으로 인해서 사통팔달 어디든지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위례 신사선이 지금 현재 위례 중앙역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성남 신산단으로 인해서 3단역까지 또 내지는 이 3단으로 인해서 경강선 여주까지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상당히 교통편이 또 이 전철로 인해서 사통팔달 된다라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성남시 수정구 사송동이 도대체 어떤 곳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정리가 좀 되셨겠지만 한 번 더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를 볼 텐데요. 투자 포인트 어떻게 요약해 볼까요?
네, 이 투자 포인트라고 하면 신분당선이 지금 현재 강남까지 14분이면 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GTX-A 노선이 강남까지 가면서 삼성 동탄 또 판교 신도시까지 갈 수 있으면서 2023년도에 개통이 된다라고 보고요. 또 여기 판교 테크노밸리가 첨단 산업단지 밀집지구이고요. 판교 알파돔 시티가 주거생활 또 복합 도시로서 개발이 된다라고 보면 앞으로의 이걸로 인해서 상당히 이 판교 또 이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수성동도 가치가 높아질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남은 여러분의 question mark 하나 지워보겠습니다. 가격을 이제 정리를 해볼 텐데요. 자, 예상되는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 가격을 놓고 본다면 사실은 이 수성구 사송동에 이 다세대인데 굉장히 황금 덩어리가 될 수 있는 지역과 앞으로의 가치가 상당히 높아질 수 있는 지역이면서 또 지금 현재 토지 가격 놓고 봐도요. 이 토지에 지금 현재 놓고 본다면 30평형대 들어가면서 또 20평의 대지, 21평의 대지를 갖추어진 이 부분에 30평형에 사용을 할 수 있는 이 부분에 3억 5천만 원이면 굉장히 가격은 좋은 가격이고 착한 가격이라고 봅니다. 이랬을 때 전세 금액은 2억 6천이고요. 실투자 금액은 9천만 원입니다. 이럴 때 월세 시에는 3천만 원에 120만 원을 할 수 있으며 대출 금액을 2억 4천만 원까지도 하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은 8천만 원이면 되시겠습니다.